일단 먹어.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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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케넨 궁 켜있으면 누가 들어올 건데 이 새끼들아. 나의 AD 케넨은 이길 것이다. 승률 비록 지금은 떨어졌지만 70%. 승률 70% 케넨 갑니다. 이렇게 죽으면 라인이 걸치나요? 오케이, not bad. 아, 뭔가 잡을만한데 이게 일라오이라서 살짝 뭔가 좀 그렇다. 인정? 피흡이 진짜 무섭다. 뭔가 피흡도 아니고 그 딜이 무섭다 그냥. 이거 원래 킬각인데 보통 챔피언이었으면 일라오이라서 이게 앞대시를 못하겠어. 그래도 몰랑 나왔고 텔 빠졌네? 나이스. 선체 파괴자? 야, 선체 파괴자를 먼저 산다고 이거를? 궁풀 맞으면 아프겠지? 아, 근데 일라오이 장인이어서 그런가 진짜 E 안 쓴다. 이거 E 빠지면 그냥 내가 따는 건데 저거. E를 끝까지 안 쓰네. 아, 저거 E 빠지면 바로 킬각 나오거든. 근데 절대 안 쓴다. 확실한 각 나올 때까지는 안 쓰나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딜교환 좋고 풀 뺐고 좋다. 이거 있어가지고 그냥 한번 쓰게 만든 다음에 정면에서 피하는 플레이를 하긴 해야 될 듯? 그래야만 있으네 이게 보니까. 제발 한 칸만 더! 바이 없다. 한 칸만 더! 일라오이 노플.
오케이, 개맛있다. 졸라 맛있게 먹었다. 이거 왜 들어가? 아니 빼지 한번. 아 이거 애니 와주지 이거. 아 그냥 올라와서 이거 바위만 견제하면 이거 진짜 다 잡는 건데. 일라오 이거 한번 올 것 같은데. 우마! 올 것 같더라. 야 몸빵했다. 알아서 해라. 진짜 이거 알아서 해야 돼. 다 했어. 내 몸을 던지면서까지 이 한타를 승리로 이끌었다고. 그래도 이거 아펠리오스 이번 한타로 잘 컸는데 이 정도면? 야, 이 정도까지 왔으면 나 넘겨주지 그랬냐, 어? <laughs> 아니 이 정도까지 도와왔으면 나한테 좀 넘겨주지 이거. 아 이번 턴에 플래시 없어가지고 살짝 무섭긴 한데 차라리 바론 쳐서 부르면 안 되나 이거? 이걸 못 넘어오냐 와. 아펠리오스 금무기면 할만하지 않나? 금무기? 일단 먹어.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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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케넨 굶겨있으면 누가 들어올 건데 이 새끼들아. 이게 아펠하고 케넨이 두 마리가 있어가지고 쟤네가 물레들이 너무 많아. 내가 프리 딜 하는 순간 그냥 게임 이긴다니까? 근데 이제 내가 물리면 아펠리오스 프리 딜하고 이게 가불기긴 해. 서렌 나왔네. 제제. 와! 내가 이긴다 했지. 피오라킹인가? 제이스 밴하고 저거 하는 거 보면 딱 냄새 나는데. 피오라킹 맞네. 피오라킹이 맨날 제이스 밴하고 이거 피오라 하더라. 피오라.
아하이, 게임 더럽게 하네. 와, 약점 개잘 뜨는 거 봐라. 약점 왜 이따구로 뜨냐? 하하하! 대포 못 먹었다! 개꿀.
아군이 당했습니다.
응수를 빼놓으면 잡을 것 같은데. 한 턴 빼고, 오케이. 스택 쌓아주고. 스턴 들어가면 응수 빼놨다. 응수 빼놨다 내가. 이게 쌀렌인데요. 파워골드 하나 떠 먹어주고. 아이, 원챔은 상관이 없는데 이제 정글 챔피언 같은 경우는 이제 정글러들이 원챔인 경우는 거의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게 웬만하면 메타에 맞는 정글 해줘야지, 정글은. 자, 내가 제리 한번 살렸다. 그렇지. 전령을 먹어? 틈새 시장 공략했네. 와, 뭐야. 턴이 왜 절로 가? 자, 그레이브즈 위치 보이죠? 이거 압박 계속 넣으면 돼요. 이렇게 CS 차이 계속 내버리는 거임 그냥. 한 대씩 툭툭 쳐주면서. 이게 한 대씩 맞는 것도 이게 압박감이 심하거든. 타워에만 안 맞을 정도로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걸 집 가야지 이제. 근데 이게 집을 가도 텔이 없을 겁니다. 피오라가 1분 10초 남았거든요. 텔이. 아주 맛있게 타워골드 먹어주고 집 가서 이제 템 나올수록 이제 피오라는 더욱더 못 이깁니다. 이거 케넨 CS 50마리 차이. 야무지다. 너무 깔끔하다. 텔 가는 중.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뭐야, 끝났어? 에이씨, 타워나 밉시다. 피오라가 어차피 탑미니까 저거는 타워 교환해줘야 돼. 저거 따라가기엔 너무 늦었다 내가 이거. 오. 근데 아펠리오스가 나 센 줄 모르는 것 같은데? 아, 미안해요, 안 깝칠게요. 아! 아니 왜 한 번 더? 투투투. 아니 서렌이 계속 나와. 이게 기세가 꺾여가지고 얘네가, 와, 이게 중꺾말을 해야 되는데 중꺾말을 안 하네. 요즘은 바로 꺾여 얘네 게임하는 거 보면 순식간에 꺾임. 에이씨.